苦くて黒い飲み物なんだ。小さくキラリときめいて。
오, 귀여워.
무서워.
무서워.
오, 귀엽다.
아, 나 이거 하나 해야겠다.
어, 이거 뭐야?
몰라. 흑화상인가?
뭔가인가?
뭘까? 뭐, 음, 음, 키, 응? 치킨.
아, 치킨이야. 어떤 거 갖고 싶어?
아, 당연히, 당연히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이것도, 오케이.
아, 그 버거 그만 나와도.
그치. 가보자. 제발.
치킨은 뭐 된장 푸는 것 같이 생겼어.
치킨인지 뭔지도 모르겠어. 두구두구두구.
다 똑같구나, 캡슐이 컬러가.
어.
어? 어?
오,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어? 저거 나, 바빠?
이거, <laughs> 뭔가, 귀여운데?
바빠 같이 생긴 거? 어.
귀엽다.
아주 귀엽네.
아, 이거 너무 귀엽게 잘 나왔다.
아, 이게 새로 나온 거구나. 헉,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어, 어떤 거, 어떤 거.
괜찮은 거. 어, 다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솔직히 말하면 두 개지, 그치?
근데 라이노스까지,
그 정도는 괜찮아?
라이노스까지, 아, 얘, 얘만 아니면 될 것 같은데.
왜?
우드, 우드스탁을 별로 안 좋아해, 내가.
우드스탁 왜? 우드스탁 좋은데.
어? 하얀색이야.
어?
스누피 아니야? 야, 야, 이럴 수가 있어?
어, 너무 잘 됐다. 너무 잘 됐다.
야, 예스.
이 기세를 몰아. 한 번 더. 찰리 나와라.
찰리 나오면 좋겠다. 아니, 그러다가 우드스탁 나오면 파란 거?
그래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어떡하냐? 아이고, 아이고.
아니, 나쁘잖아.
나 왠지 루시일 것 같아.
아, 루시? 아, 아, 루시야.
맞아? 세상에. 이거 해야겠다. 피아노 나와라. <laughs> 이거 해, 이거 해. 가자.
아, 루시 나오면 좀 별론데.
가자. 근데 뭐든 귀여워.
에
오늘 한번 믿어봐.
뭘 믿어?
오늘 한번 믿어봐.
아, 운?
아, 오늘 믿어봐. 오늘 첫 방, 첫 방부터 스누피 뽑으셨잖아요.
아이, 믿을 게 없어서 운을 믿어? 음, 첫끝발이 개끝발.
어, 이게 시크릿인가 봐.
첫끝발이 개끝발인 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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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크릿.
시크릿이라고 써있어?
몰라. 음, 아마 그렇지 않을까?
<laughs>
시크릿도. <laughs> 가자.
파란색? 얘 나온 것 같은데? 캡슐이 파래.
초록이다. 세상에. 얘.
아, 난 얘 이름, 이름도 몰라요.
봐봐. <laughs> 열어봐.
성도 몰랐는데? 얘 내 우산보다 비싼데.
맞아?
초록색.
<laughs>
어머, 근데 크기도 엄청, 어머, 귀여워.
뽀매. 아니, 작으니까 귀엽네.
아, 귀엽다.
나 이거 무조건.
어, 아무거나 나와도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뭐가 나와도 되지?
돼지도 괜찮아?
아, 되도록이면 나는 라면이 나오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 라면 때문에 뽑는 건데 돼지가 나오면 좀 아쉬울 것 같네. 라면 가자.
아?
컬러 뭐야?
초록색인데?
어, 돼지다.
에이, 설마.
돼지 떨지 마세요.
어? 발이 보이?
어머, 진짜로?
아니, 진짜 돼지가 나왔어. 안 돼, 이건 안 돼. 한 번 더 해야 돼.
네.
이만 원까지만. 오늘. 아, 라면 먹자, 라면.
주황색만 아니면 돼.
어.
주황색이 돼지, 어?
아니야, 아까 초록색이었어.
아니, 금돼지가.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어? 빨간 거 예쁜 거 나왔네.
오. 어, 그러네.
메인인데?
메인.
어.
너무 귀엽다.
Yes, 그, 포크도 달려있네?
예. 어, 포크 달려있어.
음.
귀엽다, 귀엽다. 어?
응? 어?
아.
괜찮네.
그래, 나쁘지 않아.
응.
어, 귀여워. 봐봐, 등.
음, 그러네.
어, 귀엽네. 오, 좋아.
예.
좋아, 좋아. 너무 좋아서. 아, 이게 글자까지 같이 있는 거였네?
응. 어? Oh my. Oh my.
아, 이거, 이거.
나왔습니다.
과연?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고마워. 코난.
코난이야?
어, 코난 배트.
아, 코난이네, 코난이네.
아, 어, 진 나왔대, 진. 머리 긴 악당 있어, 진.
또 똑같은 거 아니야?
와. 음. 음.
진짜. 참. 어떡하지? 한 번만 더. 음. 뭐지? 아! 음, 음, 그렇구나. 그치. 보너스는 보너스지. 뭐, 뭐야? 안 지워. 아, 지워지나? 아, 지워, 어, 지워진다. 아하. 약간, 지우는 게 아니라 그냥 일부러, <laughs> 일부러 이걸 붙이는 것 같은데. 음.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응.
뭐 나와도 좋은데?
어, 진짜. 뭐 나와도.
그지?
어.
갑시다. 이거 딱 해가지고, 네, 책상에 놓고.
상품이 나왔습니다.
오!
오.
뭐지? 아, 이거 두 개가 하나가 아니라, 이거, 이거다, 이거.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두 개 하나인 줄 알았구나.
어, 귀엽다. 응, 귀여워.
아, 귀엽다.
이거 봐.
어머, 너무 귀엽네.
어, 너무 귀여운데?
우와.
우와. 이거 하나 해갖고 얘네 거 카드 모으고 있으니까 그 이렇게 끼워가지고 놓는 거야.
어, 어. 음. 어, 괜찮네. 아, 괜찮네, 괜찮네.
맨날 카드 집으로 들어가 버리면 너무 아깝잖아.
그래. 예쁜 거 하나씩 골라.
아, 너무 좋아. 뭐든 good, 뭐든 good. 이거 노란색이면 어?
나, 나왔어? 노랑?
모몬가네.
축하드려요. 어, 귀여운데?
아, 귀엽네.
아.